어른 둘이야.
아빠 오미자로 주라는 거지.
네. 3,500원.
3,500원. 응. 오미자, 오빠 술 끊었잖아.
뭐야.
이런 거 사가지 마.
난
어, 뻥튀기. 오미자 뻥튀기. 맛있을 것 같고. 이거, 오미자. 이거, 문경 오미자.
78,000원인데.
왜? 부담스러워?
야, 이걸 갖다 어디다 놓으려고 또.
마누라를 위해서 그 정도도 못 해줘?
음료수나 먹어. <laughs>
알았어.
저건 통은 너무 커.
그래?
저거 어떡하려고. 청이잖아, 오미자 청.
응.
아, 이거 철길이네. 옛날 철길이 그대로 있네.
아, 설기를 망하네.
아. 물 봐라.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오, 철길이네, 진짜.
음. 음. 아, 그러니까 이제 못 쓰는 그 철길이었는데 터널을 지나가는
터널인데 거기를 이렇게 만든 거야.
철길이구나. 응. 오미자가 원래 이렇게 생겼나 봐. 나 오미자 잘 못 봤어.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나 봐. 되게 맛있게 보이네.
오, 별빛 터널이래.
별빛이 흐른다.
오, 샤라라.
랄랄랄라.
<laughs> 야, 이거 편집해야 되겠다. 이 포도가 아니고 이게 오미자인가? 오미자 모양이 저렇게 포도처럼 생겼나?
오미자네, 오미자. 그러네. 포도같이 생겼네.
이 터널 옛날 터널이네, 진짜.
어, 근데 되게 큰데? 터널이?
여기 편도 1차선인데 그런데도 이 정도는 돼야 기차가 지나가지 다시.
응. 응.
야, 선물 하나만 뺏어.
쓰레기야, 쓰레기 들어있어. 오, 길어.
<clears throat> 굉장히 기네.
엄청 긴데?
입장료 내고 지금 물건 파는 데 들어온 거야, 우리?
아, 그러네.
<laughs> 양파김? 저 양파 맛 나는 거야?
그런가 봐.
오미자 청도 있네.
음. 오, 음료수 많네.
청.
오, 뭐가 많아?
상가가 쭉 있는데?
저온 저장고네, 여기가 완전히. 어, 와인이야?
와인이네.
오미자 와인?
오, 이거 봐, 병 봐.
음. 여기 식당이야? 뭐야?
오, 여기 식사도 했었나 본데 지금 코로나라 하나?
그러게. 여기서 진짜 식사하면 여름에 덥지도 않고 괜찮겠다.
시원하네 벌써. 곰팡이 쓰는 거야 뭐야? <laughs> 아빠가 출장 못 가고 공항에서 돌아온 이유.
왜?
여권에다가 <laughs> 저 어떡하니?
여권에다가 애기가 장난쳐놨구나. 아, 진짜 대박이다. 저거 진짜 있었던 일인가 본데?
<laughs> 아, 터널 안 온도가 여기 표시돼 있다는데
어우, 온도계야, 이거.
10도야 10도 10도.
아, 보여? 온도계가 진짜 오래됐네.
녹이 슬었네. <laughs> 제발. <laughs> 그게 뭐 인생 뭐냐고. 참. 레이저. 오, 되게 길다 터널.
어, 끝이 없는데?
응. 우와 와 와. 아, 귀여워. <laughs>
저기 뭐, 이 끝에 뭐 있어, 여보.
이거 어디까지 가는 거지?
몰라. 저 끝에 뭔가 있어.
<clears throat>
저기가 메인인가 본데?
아직까지 뭐 특별한 건 없었지?
어,
뭐 도자기야?
몰라. 어, 도자기네.
여기 은근히 습하다.
습해? 어, 아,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
축축한데 몸이. 문경 백자.
아, 백자? 어, 색깔이 너무 예쁘다.
어우, 만지지 말고 눈으로만 보세요. 오, 이거 봐.
음,
아우, 이거 위험한데 이렇게 놓고 다 건드렸다 누가 쓰러뜨리면.
그래도 될 정도의 가격이겠지, 설마.
상미야. 왜 누워있어? <laughs> 저 배 나오네. 난가?
하지 마.
얘는 유약을 바르다 만 것 같지, 그지? 반 정도.
아닌데? 산을 표현한 것 같은데?
오!
금이야, 혹시?
그 누구인가? 그거 같은데, 황금잔.
<laughs> 황금장인가? 아, 안타깝다. 뭐가 있는 줄 알고 끝까지 와봤더니 아무것도 없는 느낌은 뭘까?
야, 이러면 안 되는데.
7,000원 주고 사실 걷기 운동한 것 같은 느낌이 싹 오는 느낌에
전화기 왜 있을까? 어?
위험하면 전화하는 건가? 뭐라고?
<laughs> 그리운 이와 통화를 위해 동전을 넣으신다면 전화기가 소중한 님의 동전만 삼킬 거예요.
아,
이게 국내산이 아니라 보면 외국 거야.
어, 그러네.
50센트라고 써있잖아.
아, 돈 넣지 말란 얘기구만.
아, 돈 넣으면 돈만 생길 거예요. 이런 얘기야.
어, 진짜 저
넣는 사람 있나? <laughs> 저기다가 또.
멘트 되게 짱이다.
와, 여기 봐.
해봐.
봐봐, 엄마가 찍은 거고. 아, 습하다.
그지? 습하지?
안경에 김 껴.
어. 확실히 습하다는 느낌이 있어.
시원한 듯 더워.
숨은 그림 찾기래, 여기서부터는.
아, 그래? 숨은 그림을 찾으라고?
어. 원숭이.
원숭이 찾았어, 나도. 잠깐만. 이거 뭐야? 아닌가?
어디, 어디?
얘 아니지? 안 먹어.
이거 뭐 같은데? 이거?
빵인가?
100개가 숨은 그림이 있다는데?
100개? 하나도 안 보이는구만.
어?
뭘까?
개구리 왕눈이.
아, 여기 나비도 있고.
나비 있어?
이런 거 숨은 그림 아니야? 나비. 여기 고양이 숨어있는 거.
아, 고양이고 있어? 케로로. 어? 마징가. 마징가인가?
그런가?
자, 뭐지? 슈퍼 태권브이가, 태권브이. 태권브이의 깡통 로봇.
원피스. 코난.
아, 코난 이거 하느미 때문에 진짜 질리게 봤는데.
오빠, 여기가 끝인가 봐.
저기까지만 가보죠. 끝에까지만. 저기 영상 뭐 있는데? 어우, 습해. 벽에서 이거 습기가. 어우, 물 봐.
여기 식물을 일부러 심었어, 웅지식물을.
심은 거야?
일부러 심은 거야, 이거는.
오. 이 터널 되게 긴 터널이었나 봐, 옛날에.
그런가 봐. 여기가 끝인가 봐. 여기 많은 것 같아.
아, 저기 뭐 영상 보여줬는데 뭔지 가봐야지.
근데
빈 프로젝트가 왜 여기 있지? 아, 여긴 예약하는 데야. 뭐 예식이나 행사, 여기 보면.
뭘 예약해? 여기서?
응. 고백, 프로포즈나 감사의 말, 고백, 용서 이벤트를 사전에 예약하시면 이용이 가능합니다.
아, 아. 굳이 여기까지 들어와서?
어?
다 가짜였어.
가짜야? 그지?
어.
왜냐면 여기다 뭘 붙여야 되는데 솜이라도 붙여야 습기를 빨아들이는데 돈 내고 오긴 너무 너무 그래.
네.
사진 찍으러 그냥 연인들이, 애들 사진 찍거나 연인들 사진 찍거나.
애기들 사진 찍으러 오기엔 딱 좋은데. 그래, 그래.
근데 우리가 일반인들 그냥 뜬하니 와서 여기다 돈 내기는
그래, 한 1,000원 정도는 못
1,000원 정도면 전에 그 무주의 오미자 터널 거기 얼마였지? 1,000원인가 그랬을 거야 거기가.
무주? 무주 와인 터널 아니야?
와인 터널, 거기가 1,000원인가 그랬을 거야.
정확하지 않은.
2,000원인가 1,000원이었는데 음료수를 줬어 그때. 무슨 음료수 나오면서
아, 음료수를 중요하지. 금액은 기억은 안 나지만 뭐 음료수 준 건 맞는 것 같아.
교환권으로. 그래, 여기 근데 아무것도 없어.
음, 그러네.
3,500원인데 관리비가 들어가는 건 알겠는데 너무 허술하네. 여기 비어있는데 여기도 뭔가 채우면 좋은데.
뭔가 좀 체험할 수 있는 게 뭔가 있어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지금 더 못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원래 있었었나? 저기 전화하는 사람이 있네 진짜.
그럴 수도 있어.
<laughs>
아니, 사진 찍는 거 아닐까?
그랬겠지?
음.
설마.